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주제는 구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등장하는 인물 삭개오는 세리장이었고 부자였습니다. 세리들은 로마에서 부과한 세금 이상의 금액을 거두어서 차액을 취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리들을 죄인들로 취급하였습니다. 정말 많은 미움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는 특별히 키가 작았습니다. 죄인인 것으로 미움받고 또 키가 작음으로 무시도 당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위치로 더 많은 돈을 거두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삭개오가 사는 곳 여리고를 통과하는 길이셨습니다. 여리고는 많은 부자들이 살던 곳이었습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으므로 정말 큰 부자였습니다. 삭개오는 정말 많은 돈이 있어서 원하는 것을 마음껏 다 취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3절 말씀을 보시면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였습니다.
모든 것을 다 가졌지만 마음에 허전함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참으로 놀라우신 분이라는 것을 소문으로 들은 것 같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꼭 한번 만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고 그가 키가 작음으로 예수님을 도무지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 돌 무화과 나무를 올라갔습니다. 성인들은 나무를 올라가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나무를 올라갑니다. 특별히 부자는 세상을 전부 가졌습니다. 예수님을 만날 필요도 없고 나무를 올라가는 것은 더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백성들이 그를 싫어했습니다. 삭개오가 나무에 올라갔으면 얼마나 큰 놀림을 받았을까요? 이 모든 장애물을 뚫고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얼마나 보고 싶어 했으면 그냥 나무 올라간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달려가서 예수님을 보기 위하여 나무를 올라간 것입니다. 삭개오는 모든 것을 가졌지만 마음의 만족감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해봐도 만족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취할 것을 다 취해봤지만 여전히 만족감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가졌지만 오히려 절망에 빠졌습니다. 죄를 짓고 마음속에 죄책감이 생겨도 계속 죄를 지었습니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나무 위에 올라간 삭개오를 발견했습니다. 어쩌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러 사마리아를 통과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삭개오를 만나시기 위해 여리고를 통과했을 것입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간절히 만나고 싶어 했지만 사실 예수님도 삭개오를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주변에 구원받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고 이렇게 싶어 하십니다. 그냥 사마리아를 통과하지 않으십니다. 그냥 여리고를 통과하지 않으십니다. 구원할 백성을 만나러 그곳을 가시는 분이십니다. 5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예수님은 삭개오의 열린 마음을 아셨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수 있는 순간이 온 것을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삭개오가 가장 필요한 것을 아셨습니다. 삭개오는 사랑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가 키가 작아서 외적으로 항상 부족하다고 여겼습니다. 나는 키가 작아서 사랑을 받지 못하네. 이렇게 평생 외적인 콤플렉스를 그렇게 갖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돈이라도 많이 벌어서 사랑을 돈으로 사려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삭개오를 싫어했지만 그래도 그의 곁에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삭개오를 사랑해서 옆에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삭개오의 돈을 원했습니다. 삭개오의 조건을 보고 그의 곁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따뜻한 사랑으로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누군가가 삭개오의 이름을 따뜻하게 부른 적이 아마 삭개오 어머님 외에 처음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속히 내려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의 집에 유하셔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가 언제 구원을 얻었을까요? 아직은 아닐 것입니다. 그 나무에 올라갔다고 구원 얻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이름을 부르셔서 구원 얻은 것이 아닙니다. 그 구원의 순간을 6절에 볼 수 있습니다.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삭개오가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그의 집으로 초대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셨을 때 삭개오는 선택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부담을 느껴서 거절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영접하기에 부족해. 너무 나쁜 삶을 살았어. 내가 예수님과 함께 가면 사람들이 얼마나 더 욕할까? 여러 가지 상황들이 펼쳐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예수님의 따뜻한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예수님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구원을 얻은 증거는 8절에 있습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에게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돈을 돌려줘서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의 죄를 인식하고 예수님께서 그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따뜻한 사랑을 경험하면 죄를 싫어하게 됩니다. 죄를 멀리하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나서 즉시 모든 옛 모습의 습성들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어나는 것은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고 예수님을 더욱 닮아가게 됩니다. 혹시 크고 작은 죄 안에 머물러 계신다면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우리가 예수님을 궁금해서 찾아간 것도 사실이지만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를 만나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일시적인 구원을 경험했지만 사실 매 순간 예수님의 구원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개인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과 사랑이 절실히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의 따뜻한 사랑을 경험하고 즐거이 주님께 달려가 주님을 초대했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향한 즐거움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쁨으로 예배드리고 기쁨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사순절 기간 동안 영혼을 품는 새벽 기도회를 갖습니다. 우리 주변에 삭개오처럼 마음의 상처를 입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모든 것을 가져도 예수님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삭개오처럼 사랑이 메말라서 죄를 지음으로 사랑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 죄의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예수님 없이는 죄에서 자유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반드시 전해야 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따뜻한 사랑을 경험하도록, 그들이 구원함을 얻도록, 그들이 예수님 안에서 마음의 만족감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야 합니다. 한 영혼이 이토록 소중한 것입니다. 한 영혼을 품고 기도하시고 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품고 기도하겠습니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을 매일 뜨겁게 사모하시고 그 사랑을 전하기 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부활주일, 전도주일에 하나님 한 영혼을 소중히 여겨서 예수님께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몸과 마음이 상한 성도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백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평화를 이루어 주옵소서. 러시아의 리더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이런 마음들 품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